걸어서 36분, 택시 타고 11분, 버스 타고 12분.
공항에서 스페인 공항 마지막.
어때? 약간 괜찮아. 어제 내 가슴 못 잤는데.
어? 비행기가 아닌 것 같지 않아?
아니, 저 정도면 그냥.
저 정도면 그냥 바나나 보트 아니야?
아니 아니.
바나나 보트?
Excuse me, did they allow you to place this bag inside the plane? Because this is too big. Last destination.
몰라, 열애됐어.
어떻게 돼요?
몰라. 돈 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물어보는 어, 뭐야.
돈 내고 태워주면 다행인데.
그러네. 잠깐만. 내 팀장님한테 일단 얘기는 해놨는데. 뭐래, 언니? 뭐래, 괜찮아. 그래도 언니 왔네. 언니 열애됐길래.
아, 못할까봐 걱정했어?
열애됐길래 다들.
그렇다고 그렇게 버리고 가기.
아니, 언니 뒤에서 밀고 들어오는데 어떡해. 그래서 팀장님한테 얘기는 했지.
잠깐 호텔만 데려다 주시지만 성함은 미구엘, 미겔, 미겔입니다. ありがとう 아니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 japonés. Sí, sos corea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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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No, 미안하대, 미안하대. 아주 미안하다. Lo siento. ありがとう no 아니라고.
진짜 끝이야? 맨날 끝이네. 끝, 끝. 따라따. 어, 넓다, 언니. 우와, 넓다. 이 정도면 괜찮지. 언니, 자리가 좋아.
어?
언니, 우리 하나하나 필 수 있겠어. 여기 내 캐리어, 언니 캐리어, 이렇게.
진짜?
어.
야, 화장실 겁나 고급져.
봐봐.
야, 우리나라 모텔 정도인데.
어, 모텔은 되겠네. 와, 괜찮아. 이 정도면은 살만하겠어. 3일 동안 잘 지내보자고.
잘 지내보자고.
택시 전용 차로가 따로 있네. 택시 전용 차로가 따로 있어. 와, 빠에야 먹는다.
맞나?
저거. 네, 빠에야 먹고 있었어.
Hola.
No.
No.
야.
근데 비린내가 장난이 아니네.
Okay, this table is available for now, but you have to leave, okay?
Sorry?
9 o'clock, you leave the table.
9 야야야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Because we need this for the reservation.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 9시간에 방에 가지.
판타, 판타. 8% 얼마나 맛있는지 볼까? 와, 색깔부터 뭔가 다른 느낌이 든다. 아닌가? 오반가?
기똥차.
한번 먹어봐.
찐 오렌지 같아.
언니가 먹어봐.
먹어봐도 돼?
어. 달라?
졸라 맛있어.
달라?
야, 이거 오렌지가 씹혀.
맛있다. 아니, 한국에서랑 같이 그때 먹었잖아.
진짜 맛있지?
오징어 불라노 갔을 때 불라노 갔다가 이걸 먹었는데
불라노 갔을 때?
아, 맞아, 맞아.
진짜 맛있게 먹었거든. 어, 먹어.
아이폰?
물렸어, 밥이. 이거 알지, 좋은 거.
미친 거 아니야?
맛 특이하다. 볶음밥 같아.
대박 맛있어. 나 잘 데리고 왔지?
어, 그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안 짜다, 언니. 우리 안 짜게 해달라 그래서.
언니 mix는 고기도 같이 나온대. 고기야, 이거.
믹스잖아. 아, 가자미는 또 얼마나 맛있지 궁금하긴 하다. 야, 역대급인데 나 여기 진짜. 야, 바닥에다 두면 어떡하냐고. 사실 초코맛 나는데.
그런 약간 그 약간 묵직한 맛?
어떤 거 같아? 오, 나는 이거 딸기 너무 맛있는데?
언니 좋아할 것 같아. 언니 신 거 좋아하잖아.
어, 진짜 좋아. 맛있어.
그거 같지 않냐? 롯데 스크류바.
아, 겉에 거?
응.
뭔데? 어머. 야!
야, 진짜 이거 마라 맛이다.
야, 츄러스 먹으러.
와, 이거.
아니 왜 그렇게 하연이가 길에서 빨리 오라고 얘기하는지 알 것 같아.
아. 우와, 너무 예쁘다.
언니 나 이따 갈 때 길잡이 못해. 나 배터리가 없어.
와, 노을 진짜 예쁘다.
따라 찍어줘.
여기 공원인가 봐.
바르셀로나 광장.
아. 오씨.
와, 와, 이거 여기 왔었어, 얼마나 너무 싫어.
노을 진짜 예쁘다.
이런데 플라밍고로 걸어가냐고.
아, 진짜 많이도 걸어왔다.
한 개씩 먹자. 진짜 한 가지 마시고 두 개만 시키자.
우와.
야, 한 개도 많을 것 같은데?
좀 시켜서 먹어야 되는 거야. 너무 예쁜 추로. 너무 기대하면 안 되는데. 근데 사람이 되게 없다. 지금이 없는 건가?
이게 기름져서 이게 단 거 같아. 반죽에 간이 있는 것 같아.
더 식었을 때 먹었어야 돼?
좀?
시나몬 가루만 좀 있었으면 나았을 텐데.
원래 근데 시나몬이 없는 맛, 없는 건가?
유명한 드라마 최고의 작품 잠깐만 좋아요. V자. 오케이, 됐습니다. 네. 바로 왼쪽에 계단같이 생긴 건물이 있어요. 저 건물을
되게 모델처럼 나오는.
좋아요. 포즈 바꾸실게요.
거의 사진이
광장에서 한참 내려가면은 기둥 있는 자리. 저게 기둥들이 서 있거든요. 이런 게 바로 물결.
아. 우와, 아, 이게 보이는구나.
오케이. 포즈 바꾸실게요. 아까 포즈 다양하시던데? 포즈 바꾸실게요. 다른 포즈. 오케이, 다른 포즈.
빠르다.
궁금해요, 얼마큼 나오는지. 다른 포즈. 다른 포즈.
영상이긴 하지만. 열심히 찍는데.
아, 여름. 얘가 가을.
가을.
살짝 노랑이 있잖아요. 가을. 저기는 봄. 그럼 자동적으로 제가 겨울.
몰라. 일단 해보는 거야.
유튜버의 힘이다.
우리. 우와.
여기가 그 포토존 중 하나거든요. 아마 성당은 제일
아, 한국에서 못 먹은 파이브 가이즈.
항상 맥도날드 아마 제일 먼저 꽉 차는 식당인 것 같더라고요. 그나마 파이브 가이즈가 좀 더 한 바퀴 돌면은 바로 지금 사람들이 저 아래쪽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그게 바로 지하에 박물관이 있어요. 그냥 박물관으로 가면은 다시 반대쪽으로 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와, 시원해. 오.
Okay.
And four orange one car.
Orange one, okay. Welcome.
Gracias.
Gracias.
Wet tissue please. Wet tissue.
Wet fish?
Tissue, okay.
아, thank you.
건 정말 참을 수 없어. 누구든 맛을 보면 이렇게.
맛있어서?
너무 맛있다.
카탈루냐 광장 앞이라는데? 플라멩코 60분 걸리네.
그치? 진실의 미간이야?
오, 맛있다.
맛있지?
응.
약간 진짜
뭐야?
이거는 이베리코 돼지고기.
이베리코? 응?
왜 안 되네?
그냥 고기 같은.
근데 이거 꼴뚜기 아니야?
꼴뚜가 얘 거야?
응.
아, 그래?
Guarda che roba, Mimi. Qui è veramente, non ricordavo che fosse un'ancora. Wow.
여러 가지 해야 돼, 여러 가지.
작가님 일어나세요. 끌려갑니다, 작가님.
네, 계속 가가지고 또 찍긴 찍. 언니 고마워. 열정적이다. 그녀 열정적이야.
야, 일로 내려갈 지하 예배당이야?
몰랐죠?
아직 너네도 안 내려간 거야?
언니 여기서 사진 찍자.
여섯.
언니 가만히 있어, 거기. 가만히 있어.
In Spain. We now kindly ask you to put your phones in silence for the whole duration of the show.
And this type of thing.
20-30 minutes only. Okay, just stay here. I will.
병인데 귀엽네. 맛있게요. 맛있으세요. 이거는 뭐야?
모든 생선튀김.
전어? 전어 같은 거? 멸치가 크구나.
토마토 아니야?
소스 먹어요, 소스.
나도 만들 수 있을 것 같다.
꿀대고.
꿀 뿌린 거 아니야?
그러니까 꿀, 우리 산 꿀, 꿀이야.
분명 20대 중반인데.
이건 뭐야?
꼴보. 이거 내가 생각한 거랑
달라. 맛이 내가 생각한 맛이 아니야.
이건 뭐야? 어때? 별로야?
먹어봐, 신기한 맛이야.
봐봐.
감자인가?
왜 별로야? 내가 어제 먹은 거랑 다른데? 뭐야 이거? 이건 실패다.
잘못 시킨 건가?
실패, 실패. 꿀대구 왜 이렇게 이쁘게 생겼어?
하나 더 시킨 거다. 너무 맛있어서. 하나 더 먹고 싶었어.
오.
맛있겠다.
아, 맛있다.
우와, 치즈야 이거?
먹어도 돼?
치즈인가 봐.
아니야.
아니, 뭔가 있는데?
치즈 같은데? 치즈 아니야?
우리 거 맞아?
새우살, 아니, 대구살이잖아.
우리 거 맞아?
응. 뭔가 집에서 만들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
맛조개 먹어보고 싶어.
빠에야. 손바닥만한 빠에야. 드세요. 어저께가 더 짜, 언니, 그지?
나도 어제 거가 더 짜. 안 보는 거예요?
나 잘 안 보잖아.
이것도 찍어주세요.
해도 돼?
어. 뭐야, 이거 다 한입거리네. 핑거푸드 아니야, 이 정도면?
맛있지? 응. 조개구이 같네, 을왕리 가서 먹어.
그만 시켜야 될 것 같아. 이러다가는 우리 여기 동안 다 시키겠다.
근데 진짜로 여기는 그냥 홀라당 다 벗네. 가슴 노출이 아니고 그건 저건 안 입은 거잖아.
그치?
누드비치잖아, 누드비치.
영어잖아.
대단하다, 진짜.
빠이빠이. 또 올게. 고생했다. 고생했어.